매도 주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옵티팜 매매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유로 매매를 했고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의 매매의 기준을 잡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옵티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매수가 되고 오늘 고점 부근에서 매도가 되었습니다. 수익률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대 상승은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종가는 꽤 밀려서 십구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밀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평균의 주가보다 많이 고점 부근이죠. 고점 부근에서 윗꼬리가 많이 나온 모습입니다. 우선 뭐 여러가지 많은 분들을 보다 보니 단기 매매하는 데 있어서 기업 가치, 뭐 알오이, 피이알 이런 것들이나 뭐 매출 등은 상관이 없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회사의 가치가 좋고 매출이 잘 나오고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이러면은 뭐 나쁠 건 하나도 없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기업의 가치라는 것은 장기간으로 보면은 항상 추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기 투자할 때는 무조건 이제 회사의 가치를 보고 매출이 잘 나오는지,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지, 부채가 줄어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좋은 회사를, 탄탄한 회사를 매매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단기 매매에 있어서는 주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주체는 결국에는 개미가 아니고 세력입니다. 단기간에 뭐 상승을 시키던 급등을 시키던 하락을 시키던 이 단기간은 매출, 영업이익보다는 어, 수급이라든지 또 차트의 모양 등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장기 매매가 아닌 단기 매매에서는 회사의 가치를 크게 보는 편은 아닙니다. 옵티팜이 이렇게 최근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회사의 지금 재무 상태는 매우 안 좋습니다. 영업이익도 계속 마이너스 상태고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상태고 여러모로 뭐 좋을 건 없어 보입니다. 이것을 만약에 이제 장기 투자로 고려한다면은 매매하고 싶은 종목은 아니죠. 하지만 단기라는 것은 뭐 요 정도 거래, 요 정도 뭐 며칠에서 뭐 몇 주 요 정도 가져가는 건데, 그 안에서 이제 주가의 이 회사의 원래 가치를 추정하러 가지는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은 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보면은 그 회사 가치로 가는 거죠. 방향을. 회사가 안 좋으면은 지금 당장은 상한가 나와도 회사가 안 좋으면은 십 년 뒤 보면은 하락해 있고, 좋은 회사면은 지금 당장은 하락을 하고 내리꽂고 있지만 결국 십 년 뒤로 보면은 올라가 있고 이런 거죠. 단기간에는 회사의 그 뭐 매출, 영업이익보다는 차트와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면, 자, 오월 초에 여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다음 요렇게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우리가 올라가면은 내려와야 됩니다. 그죠? 기본적으로는 내려와야 되는데 이 종목도 올라가고 난 다음 요런 가격대, 장대 양봉으로 올린 가격대를 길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준 것이고, 월 말에 큰 양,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난 다음 사 일간의 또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이 밑으로 내려왔으면, 이렇게 내려왔으면 또 다른, 다른 기준으로 매매를 했을 건데 이렇게 특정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제가 또 계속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지와 저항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이 박스권을 뚫기 전인, 돌파하기 전인 여기 고점대를 지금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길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과거로 보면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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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가 지지, 지지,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일어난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요 정도의 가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지와 저항은 딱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서 만 천이백 원이다, 만 천삼백 원이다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대략적인 그 가격 언저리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오류를 조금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과거 동안 계속해서 지지, 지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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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이렇게 많은 시간을 지지와 저항을 받던 이 대략적인 가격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만 천오백 원으로 만 천오백 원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고 만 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고 그 위에서 지켜주고 있다. 자, 그러면 세력이 밑으로 가격을 내릴 생각이 적구나, 뭐 요 정도까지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이제 분봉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오늘 슈팅이 나온 오늘 모습이고 오늘 전까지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자, 오 일 전에 크게 장대 양봉으로 저항을 돌파한 날의 분봉입니다. 이 날의 흐름을 보면은 자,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되는 위치이고 여기가 지지의 모습입니다. 여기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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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저항, 저항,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만들어 놓은 것을 그 다음날 여기 박스권 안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고, 자, 그 다음날도 뭐 이탈하지 않고, 그 다음날도 이탈하지 않고, 자, 어제 이제 여기서, 자, 여기서부터 빨간 세로선부터 어제입니다. 어제 오전에 이렇게 하락을 보였는데 이 지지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고 다시 지지를 받고 어제 한 번에 약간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그 부분이 이제 여기 저항 부분에 저항을 맞았죠. 저항을 맞고 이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서 급락이 나와서 요렇게 주가가 더 떨어져서 지지를 이탈하고 내려왔으면은 매매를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전에도 이제 종가 매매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또 분봉에서의 저점을 올려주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종가 직전에 여기 저점까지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난 다음 여기서 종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퍼센트 상승을 떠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저는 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자, 이 지점에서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갭 상승을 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 여기 꼬리로 올라갈 때 욕심 부리지 않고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그 다음 또 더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오늘도 보시면 이렇게 지지와 저항 안에서 갇혀 있는 모습이죠, 주가가. 그렇다면 뭐 내일 여기를 이탈하거나 아니면 여기 돌파를 하는 거에 따라서 내일의 주가도 예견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다시 이제 분봉을 좀 크게 보면은 분봉상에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이 박스권 안에서 놀다가 오늘 박스를 벗어나면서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이 오늘 고가가 이십팔 퍼센트 나왔지만 여기서 뭐 더 갈 가능성이 있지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많이 먹는 게 목표가 아니라 먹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가도 전혀 아쉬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격도도 꽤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더 만약에 이 종목을 더 추가로 매매한다면 뭐 이 고점을 매우 강하게 돌파하거나 뭐 이 격도를 이기는 그 이상의 메리트가 보여야 매매를 하겠죠. 여기서는 이격도가 짧기 때문에 매매를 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지수 상황, 어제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그 제가 수요일에 언급했듯이 이 저점을, 이 쌍바닥 저점을 지켜준 모습을 보이고 꼬리도 달렸기 때문에 뭐 썩 나쁜 그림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고 매매를 했는데 오늘 또 반등이 나와서 전 고점 부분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좀 들어오고 기관은 조금 나간 모습인데 뭐 크게 뭐 인상적인 수급은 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흐름을 잘 보면 될 것 같고, 코스피가 지금 더 오히려 괜찮죠. 오히려 코스피 쪽에서 지금 수익을 볼 종목을 좀 찾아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 기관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코스닥 대비 코스피가 전고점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코스피도 조금 눈여겨볼 시기가 왔다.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 포인트를 지금 일 포인트 남겨둔 칠백사십구 포인트인데, 자, 일, 이 포인트 더 넘어서면서 이제 월요일장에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오는지 판단을 하고 추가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올라가는 척하고 속이고 다시 내려가는지 등을 이 삼 일간의 저점을 지켜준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연하게 올라간다면은 또 올라가는 대로 대응을 하시고, 내려가면은 종목에 대한 대응도 생각하시면서 유연하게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고 또 다음 주에 유용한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